안녕하세요. 제이리무진 평택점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kg모빌리티 올뉴 렉스턴 써밋 차량이고요. 작업은 천장 엠보싱을 시공했습니다. 저희도 이 올뉴 렉스턴 써밋 차량은 처음 보고요. 이게 보니까는 사 인승이에요. 사 인승 이제 고급형으로 만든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른 차들하고 조금 다른데, 어, 뭐 사이드 스텝은 이제 올뉴 렉스턴 더블랙에서도 있고, 근데 이제 휠도 타이어도 좀 다른 것 같아요. 그리고 전용 캘리퍼도 사용했고, 그리고 차체가 좀 더 높더라고요. 제가 작업을 하면서 오락내락 해봤는데 일단 차체가 좀 높았어요. 자, 일단은 작업 먼저 보여드릴게요. 자, 천장 엠보싱 시공 완료한 상태고요. 색상은 아이보리 원톤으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. 어, 천장 엠보싱의 장점은 이제 요즘같이 엄청 더운 날 밖에 차를 오래 세워두면 이제 안에가 엄청 뜨겁잖아요. 그런데 이제 천장 엠보싱을 시공하면 요게 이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메모리 폼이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의 냉난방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여-, 이제 요즘같이 뜨거운 날에는 조금 덜 덥게 이렇게 냉방 효과를 좀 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비 오는 날 천장 때리잖아요. 따다다다 때리는 천장 그 빗소리도 어느 정도 잡아주기 때문에 약간의 방음 효과도 있다고 보실 수 있어요. 햇빛 가리개 역시 트리밍 작업했고요. 자, 그리고 무드등이라고 해야 되나? 이 등도 또 다른 걸로 돼 있더라고요. 일반 렉스턴이랑 좀 다르게. 그리고 A 필러, B 필러, C 필러도 트리밍 작업 다 했습니다. 엄청 이쁘죠? 패턴을 넣어서 이쁘게 시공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반대쪽도 볼게요. 저쪽 앞에 A 필러, B 필러, C 필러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을 했습니다. 올뉴 렉스턴 천장 엠보싱 작업 시간은 차로 맡겨주시면 가장 좋고요. 그리고 이, 어, 색상은 약 스무 가지 정도 있고 투톤까지 작업이 가능하세요. 그러니까 이제 원하시는 색상으로 작업을 하시면 되고, 예약은 최소한 오 일 전에 주셔야 작업이 가능하십니다. 뭐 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. 오늘은 kg모빌리티 올뉴 렉스턴 써밋 차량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